삼킴 치료를 하는 전문가들 사이에서 음식을 삼키기 전 단계의 중요성에 대한 얘기가 자꾸 나오고 있어요. 그 이유는 우리가 음식을 입에 넣기 전의 과정들이 실제 삼키는 근육과 삼킴 반사에 영향을 준다는 연구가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이에요. 보통 삼킴은 5단계로 나누는데 무시해왔었던 1번의 중요성이 강조되고 있죠. 왜냐하면 우리가 음식을 먹기 전에 이게 무슨 음식인지 모양, 크기, 질감, 점도, 맛, 냄새는 어떨지, 어떻게 씹을지에 대해 뇌는 생각을 하거든요. 2단계가 왜 중요할까요? 우리 몸은 사실 하나의 프로그램화되어 일어나는 부분들이 많이 있어요. 모든 행동마다 뇌에서 명령을 내리기에는 지나치게 비효율적이죠. 뇌는 신경 써야 되는 부분들이 많으니까요. 그래서 뇌에서 일일이 관여하지 않게 자동으로 일어날 수 있게 프로그램화되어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 대표적으로 걷기와 삼킴이 있어요. 우리가 걸으면서 통화를 하든지 다른 사람과 얘기를 하든지 두 가지 일을 할 수 있는 이유, 잘 때 누군가 장난친다고 입안에 음식을 넣어도 음식을 씹고 삼킬 수 있는 이유예요. 뇌의 자동 프로그램이 원활하게 돌아가기 위해 뇌는 정보를 모아요. 맛있는 냄새만 맡아도 침이 고이고 아이스크림을 보면서 차갑고 달겠지라고 준비를 하죠. 먹기 전에 이러한 감각 자극들이 삼킴 관련 근육들을 예열하는 것과 같아요. 뇌졸중, 치매, 파킨슨병 등 환자분들은 음식이 와도 어떤 음식인지 인지를 잘 못하거나 맛에 대한 반응이 없거나 관심이 없는 경우가 많아요. 이러한 환자들에게 먹기 전에 감각 자극을 통해 삼킴 시스템을 조금 더 원활하게 깨울 수 있지 않을까를 본 거죠. 그리고 실제 이러한 연구들도 많이 진행되고 있어요. 음식 사진, 레몬 사진, 먹는 영상 같은 시각 자극만 보여줘도 침이 더 많이 분비되고 무의식적으로 침을 삼키는 횟수가 늘어나는 게 관찰됐고요. 블랙페퍼 오일 냄새를 코로 맡게 했더니 삼킴 반사가 늦게 시작되던 어르신들에서 반사 시작 시간이 빨라지고 턱밑 근육 활동이 더 세게 나왔다는 보고가 있어요. 멘톨, 레몬 향, 맛, 탄산 같은 강한 감각 자극도 삼킴 반사 지연을 줄이고 삼키는 힘을 조금 더 끌어올리는데 도움이 된다는 결과들이 나오고 있어요. 삼킴 장애가 있을 때 삼킴 전 단계에 대한 세팅은 하나의 치료 전략으로 사용될 수 있어요.